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어제까지 기쁨의 50일을 포함해서 우리는 부활절기를 보냈습니다. 흰색으로 표현되는 부활절기를 보냈고 오늘은 붉은색으로 표현되는 성령 강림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 그리고 성령의 강림 사건은 우리 모든 믿는 자들에게 새로운 활력을 주었습니다. 특별히 이 땅에 교회가 탄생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었습니다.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교회의 복음의 내용을 제공하여 주었다면 성령의 강림은 교회의 능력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성령 강림절은 한마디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모든 공동체 사람들 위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그러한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성령 강림절을 맞을 때마다 나도 성령을 받았는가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또 나도 성령을 받고 싶다라는 그런 소원을 갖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성령을 받는 것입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성령의 모습입니까? 어떤 모습이 성령의 임재의 모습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는 비유적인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그 모습, 현존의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주님께서는 성령의 존재를 먼저 바람으로 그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어로 성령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바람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사도행전에서 성령을 바람과 함께 표현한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 될 것입니다. 성령이 무엇인가? 성령의 임재는 어떻게 알려지는가? 성령의 임재는 우리에게 어떻게 느껴지는가? 첫 번째로 성경은 바람으로 그렇게 표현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마는 바람은 참으로 신비한 것입니다. 바람이 불지만 어디서부터 왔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바람은 만져질 수 없는 것이고 볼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존재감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분명히 느낄 수 있습니다.
성령의 임재는 어떤 것인가? 성경은 바람이 나에게 부는 것과 같다, 바람이 불어서 나에게 다가오는 것과 같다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람 소리가 들리고 그리고 바람이 붑니다. 그것이 내 피부에 다가와서 나를 만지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의 경험과 같다라는 말씀입니다. 딱히 어떻게 말해줄 방법이 없습니다. 보게 해줄 수도 없습니다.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그런 존재이지만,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지 알 수도 없는 존재이지만, 옷자락을 흔들어 놓고 머리카락이 날리게 만들어 놓고 옷속까지 파고 들어와서 다가와서 우리의 몸을 간지르는 그와 같은 바람처럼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성령은 볼 수 없지만 성령의 오심은 바람에 다가오심과 같아서 성령을 경험하는 주체가 바람에 날리듯 흔들리고 있는 그 모습 속에서 성령의 존재는 드러납니다. 성령과 만나는 그 지점에서 성령의 존재가 나타난다는 말씀입니다. 성령을 받는 그 사람을 통해서 성령은 증명됩니다. 오늘 이 성령 강림의 날에 우리 모두가 이러한 바람, 이 바람의 느낌, 흔들어 놓고 우리를 만져주고 계시는 그러한 성스러운 바람의 그 느낌을 느낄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때로는 이 성령의 바람은 미풍처럼 다가오기도 하고, 때로 성령의 이 바람은 폭풍처럼 강풍처럼 우리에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성령님, 바람으로서의 성령님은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현존입니다. 바람과 관련하여서 한 가지 사실을 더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는 이 바람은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의 피부를 간지르는 그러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존재로서의 바람의 의미를 넘어섭니다. 에스겔 37장에 따르면 에스겔은 어느 골짜기 마른 뼈들이 가득한 곳에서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명하여서 뼈들에게 이렇게 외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이 말씀 중에 생기야라고 하는 이 말씀이 바로 구약에서 바람으로 그렇게 바꿀 수 있는 같은 단어입니다. 생기라는 말은 바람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 생기는 바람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바람은 하나님의 숨결을 의미하고 생명의 기운을 말합니다. 단지 우리에게 와서 무엇인가 우리의 피부를 자극하는 어떤 존재가 아니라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깨우고 우리에게 생명력을 부여하는 그와 같은 능력, 그것이 바로 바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죠. 그때 그 사용된 단어 역시 바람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호흡을 인간 아담에게 흙으로 지어진 그 아담에게 불어넣으실 때 그가 생명이 되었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바람은 생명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호흡이요, 살리는 힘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향하여 큰 숨을 내쉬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입으로 바람을 일으키시면서 부활하신 그 몸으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으라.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바람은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숨결, 그리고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시는 생명의 기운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말은 바로 이와 같은 바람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생명, 새로운 하나님의 숨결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죄로 물들었던, 죄로 죽었던 사람들이 다시 일어나고 마른 뼈들과 같았던 희망 없는 사람들이 다시 소망을 얻어 생기를 얻어서 다시 일어나도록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성령 강림 이후에 제자들 역시 이 성령의 능력, 살리시는 능력, 이 능력 가운데 있었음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증언합니다. 수많은 이적들이 일어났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에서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 미문 옆에 앉아 있었던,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되었던 사람, 그 사람을 주님의 능력으로 일으켜 세웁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말하는 순간 베드로와 요한은 두 가지를 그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전하여 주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이름을 그에게 전하여 주었습니다. 두 번째로 그를 살리시는 성령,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성령의 능력을 그에게 전달해 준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생명을 부여하는 힘을 가지고 계십니다. 마른 뼈들이 다시 달라붙고 근육이 다시 생기고 그곳에 생기가 생겨나서 다시 사람이 되도록 만들어 가시는 그 놀라운 능력 중심에 성령이 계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 새로운 숨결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바람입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느낄 수 있으므로 바람입니다. 또한 성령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분여하여 주시고 불어넣어 주심으로 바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이 성령의 바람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눈을 감고 이 성령의 바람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다. 생명의 바람이 우리를 파고 들어옵니다. 여러분을 스치고 지나갑니다. 그 여러분의 아픈 부위를 스치고 지나갑니다. 생명의 숨결이, 하나님의 그 창조의 숨결이 여러분의 아픈 상처를 싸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살리시는 영, 죽어가고 그리고 말라가고 비틀어져가는 우리의 인생 안속에 우리의 영혼 가운데 들어오셔서 우리를 다시 소생시키시고 다시 세우시고 우리를 다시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숨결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어나라 세워주시고 걸으라 고쳐주시는 그 하나님의 숨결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성령님은 불로 상징이 됩니다. 불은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매우 중요한 도구로 사용됩니다. 모세가 불 붙는 떨기나무 아래서 소명을 받지요. 모세가 그의 백성과 함께 광야로 나왔을 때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습니다. 또 엘리야의 제단을 하나님께서는 물로 부어져서 완전히 적셔져 있는 그러한 모든 생명체들을, 주님께 드려지는 그 제물들을 불로 사르시고 제물을 흠향하셨습니다. 불로 주님은 나타나십니다. 성령은 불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불은 여러 가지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가지 매우 중요한 다른 그러한 하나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은 먼저 밝히는 하나의 빛입니다. 우리는 빛을 통하여 우리의 시각이 자극을 받지요. 빛이 있을 때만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을 보게 됩니다. 빛을 통하여 우리의 눈이 열리게 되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지각과 생각이 열려서 무엇인가를 보게 되고 받아들이게 되고 저장하게 됩니다. 성령은 불이라고 말씀합니다. 빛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빛을 통해 우리가 무엇인가를 봅니다. 그러므로 빛은 우리의 시각을 열어주는 능력이요 도구가 됩니다. 우리가 보지 못했던 것이 빛을 통해서 보여지게 되고, 아니 보여지도록 하셔서 우리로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빛과 같은 성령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렇습니다. 새롭게 말씀이 보이고 예수님의 삶이 다르게 보이고 깨달음이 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달리 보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이 달리 보이는 것입니다. 달리 보이도록 빛을 비추어 주시는 것입니다. 조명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하심입니다. 빛으로 임하시는 성령의 모습입니다. 깨달음을 주시는 성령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빛이라는 말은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보지 못하던 것을 달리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불입니다. 동시에 불은 열이기도 합니다. 불은 뜨거움을 가진 열기입니다. 뜨거움은 우리의 눈이 아닌 다른 감각기관을 통해서 느껴지는 또 다른 존재에 대한 감각입니다. 눈으로 보지 못하는 사람도 가까이서 나오는 열감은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온 피부가 그 열을 느끼게 됩니다. 모든 세포들이 그 열감을 감지하고 우리 뇌에 그 사실을 알려주게 됩니다. 존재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 불과 같은 분이라고, 열을 내는 불과 같아서 우리가 만나면 뜨거워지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숨김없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령을 경험하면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따뜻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온도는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열감으로 존재를 느낄 수 있습니다. 성령의 뜨거움은 바로 그러한 주님의 존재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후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바로 성령의 은혜였습니다. 여러분, 이 뜨거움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감리교회 창시자인 요한 웨슬레는 어느 작은 교회 기도회에 참석하였다가 목사님의 말씀을 듣는 중에 이상스럽게 자신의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 뜨거움을 통해서 회심을 경험하고 웨슬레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붙듯 하게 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많은 것이 중요하지요. 교육도 중요하고 지식도 중요하고 경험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심령 속에 거룩한 불이 붙는 것입니다. 뜨거운 마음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 마음이, 이 뜨거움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불은 모든 것을 태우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술이 부정하여진 것을 애통해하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입술에 숯을 대시며 불을 대시며 그를 정결케 해 주셨습니다. 불로써 그를 깨끗게 하신 것입니다. 성령의 불은 우리에게 죄 사함의 선물을 줍니다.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고 우리의 모든 죄를 태워버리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선물로 줍니다. 이러한 불의 경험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로 줍니다. 우리는 성령을 통하여 모든 죄를 소멸하시고 우리를 순결하게 만드시는 그 뜨거운 주님의 불길을 경험하게 됩니다. 부정한 모든 것들을 태워버리시고 순금과 같은 것들로만 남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정금과 같은 모습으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시는 그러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성령을 통하여 우리는 모든 거치장스러웠던 것들이 소멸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치 없는 것들이 모두 다 불살라 버려지고 완전히 소멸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소중한 것들, 보물과 같은 것들만 드러나게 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임재입니다. 모든 것을 제하여 버리시고 우리의 남은 인생을 가장 귀한 것에 전념하며 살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하심입니다. 바울이 그랬고 베드로가 그랬고 요한이 그러했습니다. 수많은 주님의 제자들이 바로 이 불길과 같은 성령님을 경험했고 순결함으로 주님께 나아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성령의 역사하심은 또 다른 모습은 바로 그들이, 사람들이 말하기 시작했다라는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사람들이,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말하기 시작한 것이 성령 임재의 또 다른 표징이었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기쁜 소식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성령을 통해 변화를 받은 사람들은 말하기 시작합니다. 기쁜 소식을 세상에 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예수께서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예수께서 부활하시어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되셨다는 사실을 선포합니다.
성령은 바람의 소리를 넘어서 또렷이 들리는 소리로 사람들에게 들려집니다. 말해지도록 합니다. 그러므로 성령은 증언의 영입니다. 이미 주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령의 임재와 더불어 복음의 전파를 연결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의 임재는 제자들의 삶을 바꾸었습니다. 성령 받은 사람은 인생이 바뀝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로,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존재로 바뀝니다. 성령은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주님의 능력입니다. 사도들이 그러했고 스데반이 그러했습니다. 성령을 받고 그들은 부끄러움 없이 두려움 없이 세상으로 뛰어나갔고 복음을 증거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시는 일입니다. 자, 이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 무슨 일을 하십니까? 그분은 바람입니다. 생명의 바람입니다. 마른 뼈를 생명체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호흡입니다. 그분은 불입니다. 뜨거우면서도 밝히 비추시는 불입니다. 우리의 죄악과 허물을 태우셔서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밝히 알게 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임재를 알 수 있습니다. 아니, 알아야 합니다. 그분은 바람과 같아서 성령께서 임하실 때 사람들은 알 수 있습니다. 어디서 오고 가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분이 느껴집니다. 그분은 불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뜨거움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성령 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은 성령 가운데서 뜨거움을 경험하며 그의 임재를 느끼십니까? 그분께서 우리 안에 창조하시는 새로운 창조의 능력을 경험하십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정결케 하시고 그래서 죄 사함의 용서를 주시고 우리를 평안으로 이끄시는 그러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만약에 우리 가운데 이러한 삶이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이 성령 강림주일과 같은 이 절기에 성령의 존재를 들은 우리들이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성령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으며 그분의 능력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까? 한 가지를 꼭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가 승천하신 후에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신 후에, 그리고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의 역사가 드러난 이후에 이 땅에는 성령께서 이미 임재하셨고 활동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상수입니다. 변함이 없는 일입니다. 단지 변수가 있다면 그 안에서 성령을 받지 못하는 우리들이 있을 뿐입니다. 누가복음 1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기도하는 자세에 대해서 설명하십니다. 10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그리고 이어서 13절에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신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는 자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라는 그 바로 그것은 성령입니다. 우리가 진정 구하여야 할 것, 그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우리가 얻지 못함은 우리가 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하여도 얻지 못함은 우리가 다른 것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정욕으로 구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령 강림주일을 보내며 하나님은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우리로 하여금 다시 기억할 것을 요청하십니다. 그 약속을 믿고 바랄 것을 말씀하십니다. 믿고 기다리며 구하며 성령을 찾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님은 약속하신 성령을 반드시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오늘이 그날이 되기를 바랍니다.